예, 저는 그 인터파크 로지스틱스의 그 운영 1팀장을 맡고 있는 김승주 팀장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직책은 그 도서의 전반적인 출고와 출고 이후에 고객들에 대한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는 직책으로서 그 전반적인 도서 부분에 대한 총괄적인 출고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정확하고 신속하게 그 원하는 시간 안에 배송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은 고객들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업무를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그 하루 출고량이 하루에 한 1.5만에서 2만 건가량이 되는데, 그 출고량이 컴플레인 없이 그 고객들한테 정확하게 배송이 되고, 고객들에게 그 감사 메일이거나 아니면은 리플이 달렸을 때 정말 좀 보람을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굉장히 추진력 하나는 대단하신 분인 거는 확실합니다.
저희 팀장님은요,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모습을 배우고 싶습니다.
이번에 물류장인 부분에 선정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KNL 회사에서 물류 담당을 하고 있으며 대형차 상조회장으로서 기사 노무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를 선정해 주신 데 감사드리고 동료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대한민국 물류 이바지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배송 물류기사들은 야간 운전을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수면이 부족하니까 졸리면 휴게소에 자고 자기 건강 자기가 스스로 챙겨가지고 항시 안전운전하면 좋겠습니다.
항상 성실하시고 또한 근면하시고 또 기사분들의 애로사항을 많이 들어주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남이 가기 싫어하는 노선이라든가 조금 난해한 부분에 대해서 먼저 솔선수범해서 먼저 가시려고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배우고 존경을 해서 저도 꼭 나중에 10년 후, 20년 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가서도 저도 꼭 장인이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GLS 물류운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대리 장병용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KD 부품 품질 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현장 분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현장을 위한 개선을 많이 한 점에 대해서 아마 저를 장인으로 선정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KD 부품 품질 업무를 맡고 있다 보니 해외 고객 클레임을 방지해야 되는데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부품 검사를 꼼꼼하게 체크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도움을 요청하면 명쾌하게 답변해 주시고 조언을 해주신 저에게는 이제 멘토 같은 분이십니다.
앞으로도 그 마음 변치 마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모습 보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